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죽인 자들이 살린 자만큼이나 많다는 점에 대해 죄책감은 안 드나.
괴물을 죽이는데 죄책감을 느끼진 않으니 계속해봐. 익숙한 표정이군. 오랜 상처가 있나.
내가 소중히 여기는 일을 저버렸다. 구원으로 향하는 길은 순탄치 않군.
쉬운 일은 아니지. 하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을 거다.
그러면 좋겠군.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진찰을 시작합니다.
널 엄호하겠다. 내가 지원하지.
저 불붙었습니다.
똑바로 서. 기다려. 재장전 중이니 모두 발사! 내 의지에 굴복하라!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저 불 붙었어요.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
자폭 시퀀스 가동.
치유 차단.
한번 해볼까?
내가 엄호하지. 몰아붙여.
나 불 붙었어. 하루 이틀도 아니지만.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冻住，不许走。
공격 대상이 해제되었습니다. 남은 시간 육십 초.
할 시간이다.
지원이 필요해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역량을 끌어내볼까요?
재충전해.
기다. 똑바로 서. 치유받아. 재장전하겠다. 공격받고 있어.
남은 시간 삼십 초.
적들에게 시간이 없다. 버텨. 널 회복시켰다. 이쪽이다. 내 의지에 굴복하라.
남은 시간 십 초.
날 믿어. 모두 발사!
손 안에 있다.
종료.
좀 맵나?
점수 영 대 영. 공수 변경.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모든 군인에겐 사명이 필요한 법이다. 무엇을 위해 싸우는지 잊지 마라.
I'm Dinah Zaita.
여기 병 놓는다. 나 붙어있어. 난 내 화살을 직접 만든다. 움직임 하나하나가 곧 명상과도 같으니.
옳든 그르든 이 전쟁은 내가 끝낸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동 중이다. 필요한 사람 있지 않나? 과감하게 충전 중.
동시 처치.
뼛속까지 후끈하게 달아오르는
동시 처치.
일든
현명한 선택이군.
도와드리겠습니다.
승리. 최고의 플레이.
죽지 않아요.
와가 테큐.